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팀 나이스님, 멤모님, 뱁새님 반갑습니다. 제가 원래 닉네임 안 불러드리는데 올해 마지막이니까 불러드릴게요. 뭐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다 있는 것보다는 그냥 이제 그래도 마지막을 여러분이랑 보내는 게 좀 유의미하지 않을까요? 참고로 방송 제목의 의미는 오늘이 12월 31일이라고 해도 6월 22일과 전혀 다르지 않은 하루라는 뜻입니다. 특별할 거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영진이도 고기 굽고 있겠지. 영진이는 6월 22일에도 고기를 굽고 있었을 거고 저도 이 순간에 이제 똑같이 살고 있겠죠. 아, 그렇죠. 크리스마스도 똑같아요. 12월 25일도 6월 25일과 하등 다를 바 없습니다. 만약에 이제 12월 31일에 아, 내년부터 바뀌어야겠어 라고 마음먹어서 바뀌었을 거라면 6월 22일에서 6월 23일 넘어가는 날에도 마음먹어서 바뀌었다는 거겠죠? 근데 보통은 그러지 못해요. 바꿀 거면 지금 당장 바뀌십시오. 내년부터 바뀌어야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참고로 저는 그거 못합니다. 고래마수네님 반갑습니다. 박희승님도 반갑습니다. 제가 원래 닉네임 안 불러드리는데 올해는 올해 마지막으로 불러드리는 거니까 불러드리겠습니다. 6월 22일에는 안 불러드리죠. <laughs> 이 차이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봐봐요. 6월 22일과 12월 31일은 같아요. 똑같은 하루죠. 근데 12월 31일이 올해의 마지막 날이라는 사실은 팩트잖아요. 그쵸? 그렇게 지금밖에 못하는 걸 하는 거는 이제 6월 22일과 12월 31일이 다르다고 말하는 걸 위반하지 않아요. 왜냐? 제가 이번에도 안 불러드리면 올해는 단 한 번도 불러드리지 않았던 거니까요. 그쵸? 그러니까 올해가 가기 전에 이번만 불러드리는 겁니다. 맞죠? 맞습니다. 사실 관점의 차이예요, 이건. 관점에 따라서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6월 22일과 12월 31일을 다르다고 해석하기 때문에 저는 이에 반대되는 의견을 내기 위해서 같다라고 제목을 지은 거예요. 보통은 이제 31일을 특별하게 여기니까 약간 반발 심리죠. 아닌데? 이런 느낌. 아니거든? 아닌데? 똑같은데? 뭐 그래도 예의상 올해의 마지막 달이니 2022년의 만당이라도 되돌아볼까요? 아, 올해 영상 많이 올라왔죠. 22년 1월. 사실 제가 작업실을 들어온 게 이제 22년 1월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한창 작업실에 들어오는데 제가 원래는 집에서 작업을 했어요. 작업 환경이 바뀌었죠. 그래서 영상을 만드는데 애로사항이 꼽힐 수밖에 없습니다. 컴퓨터도 새로 맞췄으니 이제 베가스나 세팅 같은 거 다 깔아야 되고 녹음 환경도 바뀌었고, 여튼 그래서 전멸 유치와 볼리베어 이거는 작업실에서 만든 첫 영상이에요. 근데 이제 녹음 환경이 갖춰지지 않아서 풀영상이죠. 그리고 이제 작업실에서 녹음 환경이 만들어져서 녹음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 많이 헤맸죠. 원래는 집에서 녹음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는 녹음 프로그램도 다르고 마이크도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원래랑 비슷한 질감을 내는데 정말 어려웠고 많이 달라요, 지금이랑 들어보시면.
분은 원거리를 상대로는 그냥 최대한 맞딜을 하시길 바랍니다. 초반에는 어차피 kiting 못해요.
이건 비슷하네?
여튼 킬을 따인 건 아쉽고
이건 또 다르지 않나?
이타각을 내주니 킬각을 봐야겠습니다.
그렇지. 이거 레전드예요, 님들.
역시나 레넥은 E를 피하는 용도로 쓰고 kiting을 조금 섞어주면 무리 없이 진짜 효과 옵니다.
어휴, 먹먹해.
일단은 침착하게 E 빠진 레넥과 E 빠진
마이크에 물 먹었나? 그럼 이거 아마 내가 집에서 만들었을 거예요, 이거는. 그래. 이렇게까지 비슷하지 않아. 아마 이제 작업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집에서 만들었나 보다, 이거는. 그럼 이거는 작업실에서 첫 녹음한 영상이 되겠네요. 근데 음질이 많이 다르죠. 세팅이 너무 다릅니다.
떨어지려 했으나 시간을 끌리기 싫어
어우, 먹먹해. 못 들어주겠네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사이드볼베 런칭.
설명을 한 영상은 여기저기 많으니
한창 선체 메타였죠, 이때. 한창. 여기서 이제 또 증사 버리고 이제 선파자 균열 내셔로 완벽히 정착했죠. 그 과정에서 재밌었던 영상 되게 많이 나왔어. 의문의 마이 유저.
자, 여느 때와 같은
기념비적인 의문의 시리즈 첫 영상이죠.
갑시다! 어?
실제로 선체 빌드가 어찌 보면 backdoor를 도는다는 점에서 유튜브 각이 엄청 잘 나왔어요. 드라마틱한 승리를 연출하기가 쉬웠거든. 이 의문의 마스터이 유저와의 만남 영상도 그렇고 backdoor 영상도 있죠.
오직 넥서스만, 넥서스만 바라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연출 방식이에요. 영상에서 볼베가 테를 탔다는 정보를 전혀 안 알려줘요.
너무하게 최저가 아군
슬슬 볼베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도 없어. 볼베 어디 감? 반전 한번 딱 보여주고 사실은 이랬습니다 하는 연출과 플롯을 제가 좋아해요 좀. 근데 정말 아쉽게도 기대한 만큼의 조회수는 아니었어. 사실 킬관율 100%를 잇자라는 마음으로 만든 거였거든. 얘가 좀 넘싸긴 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썸네일이 좀 아쉽지 않았나. 김고뚜레가 있었다면 좀 기깔 났을 텐데. 이제 근데 backdoor 영상이 올라가고 얼마 뒤 선체 파괴자가 죽었죠. 그 다음에 이제 김고뚜레 전역. 사실 고뚜레가 전역하고는 좀 쉬고 싶다고 했어요, 한동안. 제가 그래도 슬쩍 한번 물어봤죠. 일 한번 안 해볼래? 해가지고 받은 게 이 영상, 이 썸네일들입니다. 아, 맞아. 이때가 그거구나. 맞아. 그래서 이때도 영상 거의 안 올라왔지. 그리고 내구도 패치도 겹치고 말이야. 내구도 패치 때문에 볼리베어 죽었고, 이 내구도 패치를 파괴하는 빌드를 만들어서 볼베 안 죽었다 올리고, 탱템도 버프되고, 다시 돌아온 얼건정령 이야 하면서 돌아왔었지. 기억나네. 파일 지금도 있어요 사실. 옛날에 5월경에 열심히 준비했었던 전 캐릭 상대법 정리입니다. 뭐 근데 언젠가 다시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언젠가. 아, 디른님 <laughs> 만원 감사합니다. 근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이걸 어떻게 만들어요? 감사합니다. 만다! 아, 고맙습니다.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이 많아요. 아이템이나 룬은 패치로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라서 결국엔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3년이 지나도 둘 중 하나가 리메이크가 되지 않는 이상 불변하는 상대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쵸? 그렇기 위해선 무엇을 가져가고 무엇을 가져가지 말아야 하나, 이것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슬쩍 한번 흘렸었는데 이거를 아직도 기억해주시는 분이 언제 나와요? 라는 곡소리를 종종 내십니다.
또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거 빌드 폐기예요. 왜냐고? 베인이 단단해져서 못 잡거든. 심지어 만년서리도 구려졌어. 이런 쓰레기 같은. 저거 쓰지 마세요. 내구도 패치로 볼베가 뒤져버렸어요. 그리고
볼리베어가 죽었습니다. 리메이크 후 약 2년간 열심히
님들 그거 아세요? 이것도 냥코브금임. 상대를 잡아내려고 하는 볼리베어는 반을 갔다.
입히는 과정에서 견제에 노출된 게 친척 활용도 쉽지 않죠.
하지만 W와 E를 한 번 더 돌리면 그것이 곧 엄청난 탱킹으로 돌아오는 볼베는 탱build를 가면 다시 좋을 수밖에 없다. 이러고 이제 기어이 다시 돌아온 얼건정령. 실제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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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의미한 지표 상승을 보였거든요. 그랬더니 라이엇이 볼베를 너프했습니다. 관짝에 <laughs> 박아버릴 너프였죠 거의. 자막 개귀엽네 이거.
키 top이나 정글이나 성적이 너무 좋긴 했죠.
님들 이거 알았음? 죽음.
당장은 확정이 아니긴 하지만 일단.
사실 이때는 제가 시끄러웠지 볼베는 조용했어요. 항상 패치가 특별히 없었으니까. 근데 얼건이 나온 지금도 조용한 거는 좀 의외긴 해. 그렇지. 측정불가 최강의 플래티넘을 시작으로 약간 좀 트지 않았나. 그리고 또 역시나 기념비적인 시리즈죠. 요즘 재밌는 첫 시리즈. 제가 옛날부터 애초에 한 챔피언만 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시즌 5 이때는 갱플랭크가 재밌었죠. 그리고 이때 이 렝가 아마 AP 렝가일 겁니다 이거. 전 참고로 옛날부터 평범함을 거부했어요. 그리고 시즌 6 올라프, 이거 치명타 올라프입니다. 시즌 7 치명타 나서스입니다 이거. 시즌 8 마침내 볼리베어를 만납니다. 그래가지고 볼베 장인이 되어버린 거예요. 맞는 말이기도 해. 진짜 난 사실 원래 이상한 것만 했거든? 전 어쨌든 재밌으면서도 효율적인 거라거든요. 근데 치명타 나서스 같은 거는 당연히 재밌지만 최대 효율은 아니야. 근데 볼베는 그게 아니었던 거야. <laughs> 졸라 재밌고 졸라 좋았던 거지. 제가 좋아하는 챔피언은 명확히 이거예요. 각각의 스킬을 완벽하게 활용했을 때 변수가 없는 챔피언. 내가 콤보 실수를 안 하면, 내가 이 반응 속도가 느리지만 않으면 무조건 상대를 이길 수 있는, 무조건 킬을 올릴 수 있는 챔피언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볼베는 변수가 너무 많아요. E랑 궁이 논타겟에 느리거든. 그리고 이것도 제가 되게 자주 하는 얘긴데, 저는 리메이크되고 볼베를 했을 때 제일 어려웠던 점이 뭔지 알아요? 갱을 너무 많이 당했어요. 당시 할 때는 몰랐는데 구볼베는 갱 면역챔이에요. 일단 갱승이 개쉬워요. <laughs> 딜이 겁나 세거든. 그리고 이 스킬의 직발 넉백기와 패시브의 회복, 이 때문에 상대가 갱을 오기가 정말 어려운 챔피언이었어요. 예를 들면 리신이 갱을 하려고 한다 쳐봐요. Q를 맞췄어. 들어와. 어차피 볼베가 E로 끊어요. 다른 챔피언이 들어와요. 볼베 패시브 때문에 겁나 단단해. 어중간한 챔피언이 와요. 볼베한테 원콤 납니다. 그래서 애들이 갱을 못 오더라고. 신볼베를 하니까 아니 갱이 너무 무서운 거야. 갱 대처도 안 되고. 어쩌다 이거까지 보고 있지? 맞아. 지금 요즘 재밌는 시리즈가 옛날에 제가 롤하던 거랑 똑같아요 지금. 네. 롤이 갈수록 다양성을 죽이고 있어가지고 재밌는 빌드가 별로 안 나옵니다. 일단 아이템, 신화급 아이템으로 아이템의 가짓수를 제한했죠. 룬, 특성 하나로 합해가지고 다양성 죽여버렸죠. 갈수록 롤이 이렇게 패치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다양성을 너무 죽여요. 저는 결국에는 재밌는 나만의 빌드를 만드는 거에서 큰 재미를 느끼는데 지금은 사실 다 거기서 거기야. 결국에는 요즘 빌드가 재미없는 것도 그거예요. 결국엔 빌드를 누가 짜든 거기서 거기입니다. 시즌 3252번째 얼건 정령만 봐도 느껴지잖아요? 처음엔 얼건 정령, 와 그 수많은 방템 중에서 얼건과 정령을 딱딱 올려가지고 쿨감 40을 빠르게 구하는 이런 미친 빌드를 만들다니 만당은 역시 대단해였는데 시즌 11, 12, 13 그냥 얼건 정령, 그냥 멤버십 기어이 멤버십 런칭했죠. 여러분들 참고했는데 내 멤버십이 되게 짜임새가 있고 좋은 것 같아서 되게 뿌듯했어. 고민한 보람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기념비적인 대사건의 시작, 8월의 만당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자, 8월 첫 영상 개노답 삼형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의 영상을 올렸어요. 무려 한 달에. 50분, 20분, 28분, 39분, 21분, 33분, 14분, 44분, 18분. 뭐하는 애지? 아니에요. 이건 롤이 재밌는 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지금 롤이 개재밌어요. 피들스틱 미쳤어요. 피들스틱 개재밌습니다. 게임 불강, 그치. 오히려 맞아. 오히려 게임이 재미가 없었지. 그치. 편집이 제일 재밌었었어, 역설적으로. 몬헌하기 전 아니야 이때? 몬헌 하면서 살살 게임 재밌다 <laughs> 이랬던 것 같은데. 9월에 만당도 만만찮아요. 근데 7, 8, 9, 10 더 많이 올렸는데? 모임? 이제 여기는 진짜 실전 압축에 꽉꽉 눌러 담은 9개라면 살짝은 널널한 10개? 좀 짧은 게 섞여있죠? 11분, 3분, 11분. 그래가지고 사실 노동량으로 보면 여기가 훨씬 커요. 사실 8, 9월이 워낙 대단해서 그렇지 10월의 만당도 좀 괜찮거든요? 좀 괜찮아. 10월 16일에 올라왔잖아요. 그럼 나머지 2주 동안 대체 무엇을 했느냐? 이거 만들었지. 아, 근데 억울한 게 있어. 이 장면 만든 건지 모르는 사람 많은 것 같아. 이거는 트레일러에서 따온 거고 여기서 한번 샥하고 확대하는 장면을 만든 거예요, 직접. 애초에 이게 트레일러의 한 장면이라고 아는 사람이 많더라고. 그리고 11월에 만당. 11월 20일. 뭐야, 12시야? 아, 나 카운트 못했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 여튼 11월에 만당은 영상을 3개 올렸고 12월에 만당은 그래도 영상을 5개까지는 올렸네요. 뭐 꽤 발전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면 여러분? 다들 뭐 올 한 해 마지막 뭐 특별한 거 하셨나요? 저는 그냥 가족 식사 한번 했습니다. 특별할 거 없는 하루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그냥 12월 31일에서 1월 1일 넘어가는 순간일 뿐이잖아요. 그쵸? 특별한 일이 있을 리가요. 뭐 여튼 저도 이제 새해 맞이도 여러분과 했겠다. 최근에 키신 분한테 보내드릴게요. 여기 새해 목표하고 있네. 이 방으로 넘겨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인사해드릴게요. 마이크 켰으니까 여러분 안녕, 잘가요. 큰 소리 납니다. 마바! 고맙습니다.